오빠에게 오늘은 자유를 줄게. 좋지?
그렇게 좋진 않고 그냥 조금. 야, 근데 만약에 돈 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천오백 엔? 맞나? 이면 충분하겠지?
만 오천 원.
만 오천 엔이야?
잘 계산해.
만 오천 엔? 아, 여기서, 여기서 우리 인사하고 헤어지자.
아, 헤어졌네.
네.
바이바이.
<laughs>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갔다 와.
어, 잘 갔다 올게.
안녕. 잘 다녀와. 내일 만나. 내일 만나.
재밌게 노세요.
어, 중간중간에 톡 보내.
아, 네, 알겠습니다. 전화, 중간중간에 전화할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세호커플의 호입니다. 오늘은 자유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같이 점심 먹고 헤어졌습니다. 오늘의 여행, 후쿠오카 여행 컨셉 테마는 no 목적지, no 숙소, <laughs> no 계획입니다. 아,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오늘 스쿠터를 대여를 할 계획이거든요. 스쿠터를 대여를 해서 목적지 없이 그냥 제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갈 거예요. 일명 완전 대문자 P의 여행이죠. 이게 완전 제 로망이었거든요. 가서 거기서 숙소 내가 알아서 찾고 그냥 진짜 현지 식당 들어가서 밥 먹고 할 겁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지금 바로 스쿠터를 대여를 하러 갈 거예요. 스쿠터도 사실 예약을 따로 안 했어요. 어, 스쿠터 예약 업체인 렌탈 팔일구라고 있는데 거기에 있는 위치만 확인을 했고 완전 진짜 무계획 여행이기 때문에 오늘은 발길 닿는 대로 되는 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능해요. こんにちは. Can you speak English? So, 아, 오케이.
翻訳、翻訳どこにあったっけ。あ、オッケー。えー、ウェ<laughs> Sorry.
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서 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좀 알아왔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일종 보통만 있어도 백이십오 씨씨까지 운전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그 일본은 안 돼요. 오십, 그러니까 한국 일종 보통으로는 국제면허증 가지고 있으면 오십 씨씨까지만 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속 제한이 삼십 킬로미터예요. 삼십 이상 밟으면 안 돼요. 오십 씨씨. 그래서 아마 멀리는 못 갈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ごじゅうシーシーのレンタルバイクが今ないです。
어...
ああ、オッケーオッ ケーオッケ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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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일단 여기에는 없어가지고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친절하네. 계속 미안하대.
내가, <laughs> 내가 잘못한 건데 예약도 안 하고 왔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비싸긴 한데 일 박에 팔만 원? 오케이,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재밌겠다. 그러면은 보자. 칠만 원 남으니까 칠만 원 안에 숙소를 해결을 하고 밥 먹고. 오케이, 일단 아니다 아니다 택시도 타야 되지. 택시가 얼마나 올지 모르는데. 지금 택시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왔는데 지금 천칠백십 엔이거든요. 이천 엔 넘으면 그냥 세워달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돈이 너무 많이 들 것 같아서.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도저히 안 돼. 이거보다 더 많이 쓸 수 없어. 어, 너무 생각보다 지출이 너무 큰데? 잠깐만, 이거 돈 맞나? 맞는지부터 세려봐야 돼. 이천삼십 엔이었으니까 정확히 오백칠십 엔이 남아야 되는데, 오백, 사백, 오케이. 오토바이 세 시 반에 예약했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두 시여서 한 시간 그냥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하철역이 있었네. 지하철 타고 왔으면 더 쌌으려나. 하지만 뭐 바보 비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애기들 운동하는 모습 너무 귀여운데. 아니, 저는 이런 거를 볼 수 없다 생각하거든요. 사실 모든 완벽하게 계획이 짜여져 있으면 당연히 좋겠지만 저는 뭔가 이런 거에서 힐링을 하고 얻는 게 너무 많아서 저는 그래서 이런 무계획 여행을 되게 좋아합니다. 아, 이게 일본 공사하는 거구나. 되게 안전복이 빵빵하게 생겼다. 신기하네. 오, 바, 여기도 바이크샵이 있네. 와, 이건 파는 건가? 어, 귀여워. 아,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걸었는데 걷다 보니까 좀 조용한 마을이 나와가지고 여긴 좀 부잣집 같은데, 부잣집? 이야, 담벼락도 높은 거 보소. 이야, 집 좋네. 집 진짜 좋다. 어? こんにちは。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こんにちは。
Tomorrow えっと、fifty, thirty return.
あ、はいはい。はいはい。
あと、ヘルメットね。
あ、はい。
いや、OK。で、this one はもう payment。
あ、はい。はい。
えっと、Today to we are going
I don't have destination.
Destination.
I go to just only straight.
Straight?
Yeah, only straight.
Only straight.
Hi. <laughs> Hi.
Only straight.
<laughs>
宿泊を決めてない。
Hi.
おお。
Hi. No, no plan. Just only straight.
No plan. Just only straight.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楽しんできて。To enjoy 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sorry. And
아, 헬멧. 아,
Jet and full face. Jet.
아, open face?
Open face.
아, はいはい.
This one. Okay. This one L size.
와, 너무 이뻐. 내 스쿠터. 오십 씨씨인데 오십 씨씨 아닌 것 같아. 와, 너무 이쁘다. 어디로 갈지, 어디에 도착할지 모릅니다. 일단 저는 그냥 갑니다. 어, 시원해. 아, 좀 시골로 벗어나야 좀 덜 더울 것 같은데. 아, 빨리 달리고 싶다. 삼십이라도. 와, 시원해. 오, 잠깐이지만 너무 시원했다. 아, 이거 삼, 삼 단까지밖에 안 돼서 사, 딱 시속 삼십 까지밖에 안 나가는 게 있구나. 와, 좋다, 이거. 와, 첫, 첫 터널, 첫 터널. 와, 뭐야, 이거? 우와. 와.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여기. 아, 일단 점점 더 비가 심해지고 있어서 쉴 곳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좀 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휴대폰하고 다 부상한다. 어, 철수, 철수. 비가 너무 많이 온다.
Do you have a, this line?
아, no, I don't have line.
No? Or a cell phone number?
아, my phone number?
So, uh, no, if you catching to travel, call me.
Ah, yeah. Oh, thank you, thank you. Oh, don't worry. My, my home, my girlfriend, girlfriend, mother.
Uh-huh.
Ah, yeah, yeah.
Ah, okay.
Wait.
Waiting.
Ah, yeah, yeah.
Ah, okay, okay.
Okay, okay.
<laughs> Okay, it doesn't matter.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Okay. Be careful.
아, thank you. 지금 큰일 났어요. 여기 보시면은 넘어져가지고, 아, 비가 와서 여기 넘어져서, 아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손이랑 다리랑 아, 다 쓸렸어요 지금. 아, 그래서 아, 이게 여행은 급하게 일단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씨, 비 더 많이 온다. 아, 씨. 아, 안녕하세요.
어, 뭐야, 비 오나 보다. 미안해요.
네, 아, 저 숙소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넘어졌다.
아, 넘어졌어.
아,
아, 이거 손이랑 손 보여?
진짜. 뭐라 그래, 다시 빨리 이쪽으로. 오빠, 오빠, 엄마 화났어.
아, 비가 와가지고 시속 십, 이십밖에 안 갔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좌회전 이렇게 돌다가 넘어졌어.
그래, 위험하다 했잖아.
아, 비가 더 많이 와서 최대한 좀 일단 천천히 여기 조금 도, 도시가로 내려와서 비 피할 대로 일단 가고 다시 전화해볼게.
아,
아, 일단은 가, 갈게.
아, 조심해.
어, 알겠어. 지금 와, 삼십 분 만에 내려올 거리를 거의 한 두 시간 동안 오 킬로미터로 달려가지고 겨우 내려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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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어떡하지? 아, 얼굴은 또 오토바이도 기스 다 나고, 와, 돈 씨, 다 깨지게 생겼네. 씨. 하, 그래도 드는 생각 진짜 이만하길 다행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아. 비 오는 날 절대 타지 마세요. 아, 진짜 안전운전 했는데, 와, 안전운전 이딴 거랑 상관없이 그냥 뭐 바로 미끄러져 버리네. 와, 시속 십이었는데, 와, 선글라스. 아, 씨. 아, 어, 지금 비가 그쳐서 지금 다시 좀 가봐야 될 것 같아. 지금 다시 가야 될 것 같아. 아,
이쪽에서 기다려주세요.
아, 아, 발목 완전 부었는데. 음.
병원비 정확하게 이십삼만 원 나왔네요. 이십삼만 원. 근데 사실 저는 이십삼만 원이 그렇게 아깝지가 않습니다. 오늘 정말 응급실에 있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거든요. 제 스스로 다시는 오토바이를 타지 않겠다라는 결심을 했고요. 또 타박상 생기고 뼈 안 부러지고 엄청 심한 사고 아니었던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병원에서 진료 기다리면서 받고 왔습니다.
괜찮아? 걸을 수 있어?
어,
바퀴에 쓸린 거 아니야?
모르겠어. 아스팔트 어디에 이렇게 쓸리면서 이렇게 됐어.
어떻게 쓸렸지?
아닌 것 같고.
안에서 터진 것 같아.
다시는 오토바이를 타지 않을 것이다.
그게 그건가? 내 말을 들어야 되는 게 아닌가? 먹어 먹어 오빠.
아니 이거 와사비는 없네 근데?
한 개밖에 없는데 드셔보실래요?
입이 안, 입이 안 벌어지네.
ああ、
인졸드가 부산인가?
Yes, yeah.
아, はいはい.
はい。ああ、あ
すみません.
あ、あ、いえ、はい、はい。
아, 기스.
えっと、
아,
아,
はい。
이십만 원?
어.
なので、最大のお支払いはごまん円になります。
아, はい.
はい、はい。ちょっと今から破損
뭐 이 정도 생각했어. 와이,
진짜 오십만 원.
箇所をしてまいりま すので、ちょっとお待ち。
어, 딱 오십만 원 정도 생각했는데
빌리는 거 얼마였어?
팔만 원 좀 안 했던 것 같아.
사진 안 찍어놨지?
아, 원래 기스 없었어.
한 개 더?
있었는데 진짜 실기스도 있잖아. 거의 뭐 기스라 하기도 어려운 기스들밖에 없었어가지고 그냥 내가 다 낸 게 맞아. <laughs> 이번 여행 내 인생 최악의 여행이었다. 겸허히 받아들이는 자세를 가지게 된달까. 아, 뭐 생각보다 많이 안 나네.
はい。
어, はい.
만, 만 팔천 원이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네.
그러니까 그 거기다가 그거 보증 그거는 그냥 붙는 거고 이만 엔은 붙는 거고.
무조건, 어, 어, 무조건 내야 되는 것 같아. 삼십팔만 원이 뭐 한 대충 삼십오만 원? 감사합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이크에 기스를 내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はい。ああ、
<laugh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大丈夫です、大丈夫。はい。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그래도 생각보다 돈도 많이 안 나왔어. 스쿠터 타고 까분다고 돈 육십만 원 썼네. 항상 뭘 하든지 간에 세희말 듣고 잘 안, 잘못된 게 없어.
그래. 근데 고집이 진짜 세가지고 오빠가 말을 안 듣잖아.
우리의 일본 여행은 여기서 끝. <laughs>
사요나라.
뉴질랜드에서 봅시다.